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wonyddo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방에서 이렇게 리뷰를 찍다가 좀 이쪽으로 나와봤는데 신발의 어떤 원래 갖고 있던 고유 색상 그런 걸 좀 보여드리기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자연광에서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나왔는데 그만큼 좀 색상이 굉장히 중요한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셨겠지만, 그리고 다른 스니커 유튜버 분들께서 많이 리뷰를 해주셨겠지만, 저는 이 제품을 실제로 받아보고 나서 아무래도 방보다는 뭐 밖에서 리뷰하는 게 조금 더 재밌겠다, 멋지게 전달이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신발 리뷰 들어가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이 제품이 발매되기 전에는 뭐 이런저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고 좋아했었던 조던 일 탄 백보드라는 모델이 있었는데 그 모델 때문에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많은 분들께서 또 이렇게 장바구니 안에 많이 넣어두셨던 제품이고요. 생각보다 발매된 수량이 많아서 그런 건지 백보드의 어떤 대체제로 기대를 많이 하셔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인기가 없습니다. 지금도 정가에 여러분들의 사이즈를 너무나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모델이고요. 그냥 보여드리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모델은 조던 일 탄 일렉트로 오렌지라고 하는 제품인데 cybertic 하잖아요. 뭔가 이렇게 막, 아, 그 뭐라 그래야 될까, 뭐가 물이 떨어졌는데 이게 새 오줌이나 새 똥이 아니기를 바라면서 아, 네, 어쨌든 간에 리뷰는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electro orange라고 하기 때문에 뭔가 좀 이렇게 쨍하고 뭔가 cybertic한 이런 펄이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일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기존에 조던 일 탄에서 갖고 있었던 오렌지 컬러라든지 아니면 나이키에서 그동안 사용해 왔었던 뭐 덩크에도 많이 사용했던 시라큐스라든지 그런 모델들의 오렌지 컬러하고는 확실히 달라요. 그리고 여기 앵글에서도 보이겠지만 이렇게 보시면요, 이 빛 반사에 따라서 뭔가 펄감이라든지 아니면 그 유광의 어떤 그 특유의 전달력에서 오는 그런 부분이 여러분들에게도 잘 보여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인 갑피의 컬러 베이스는 뭔가 조던 일 탄에서 절대 실패할 수 없는 그런 colorway의 구성으로 나와 있는데 단 요 부분이에요. 이 힐 컵에서 들어가 있는 이 백 패널 요쪽 부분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뭔가 심심하다, 재미없다라는 얘기도 많이 해주셨는데, 실제로 많은 분들이 커스텀을 하시면서 뭐 기존에 있었던 백보드라든지 아니면 본인만의 느낌으로 감성으로 해가지고 커스텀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비펠라님께도 말씀을 드렸더니 네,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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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전으로 해가지고 각자의 개성대로 많이들 문의를 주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서 비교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조던 일 탄에서 오렌지 컬러를 갖고 있는 모델 중에서는 아무래도 가장 높은 몸값을 자랑하고 있는 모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오렌지 컬러가 진하게 사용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뭐 가죽의 어떤 그 무광에서 오는 그런 텍스처적인 전달을 아, 요 매미 진짜 스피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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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외 리뷰 굉장히 어렵네요. 요런 느낌으로 커스텀 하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하고요. 어, 요 모델에 대해서 어떤 뭐 스토리 라인이라든지 그런 게 있는 거는 없습니다. 다만 오렌지 컬러가 굉장히 생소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에서 오는 불호가 굉장히 좀 많이 전달되고는 있는데 여러분들의 입맛대로 커스텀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커스텀 없이 신을 것 같습니다. 하얀색 부분이 분명히 의도한 그런 나이키의 연출이 있을 거예요. 이게 가죽의 재질이 생각보다 오염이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소재의 가죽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제품 그대로 신는다 그러면은 오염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거부감 갖지 마시고요. 어떤 중개업체 사이트라든지 아니면 나이키에서도 공표를 하고 있는, 공식적으로 오피셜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 오염이 굉장히 많은 제품이다. 실제로 이런 부분은 컨디션 이슈에 들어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감안하고 구매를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제조 공정에서부터 뭔가가 굉장히 많이 묻어나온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받아보시고 나서 그렇게 뭐 기분은 나쁘죠. 기분은 나쁘지만 아, 내 거는 불량이네 라고 그렇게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신발 자체가 갖고 있는 매력도는 조금 있는 편이에요. 저는 이런 오렌지 컬러를 과감하게 사용하는 것보다는 은은하게 사용하는 거를 굉장히 좀 선호하는 편인데 어, 검정 바지에 신으면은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과하지 않게 들어간 오렌지 컬러가 포인트도 될 거고, 전체적으로 그런 부분을 제외하면은 실질적으로는 딱 이 부분밖에 없어요. 옆에서 봤을 때 어차피 outsole 부분 같은 경우는 걸으면서 보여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자연스럽게 더러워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는 오렌지 컬러가 그렇게 과하지 않게 잘 들어갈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하나쯤은 갖고 있으면은 뭔가 시원한 감성으로 해가지고 잘 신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또 엑스트라 끈이 두 개나 달려 있어요. 그래서 검정색의 기본끈도 좋지만 오렌지 끈이나 흰색 끈으로 연출을 하면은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흰색이나 오렌지를 껴둔 게 아니라 블랙을 껴둔 데는 이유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보지 않아도 이 제품에는 그냥 검정색 끈이 이쁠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보게 되고요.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제품 그렇게 정가로 구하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또 중개 플랫폼 솔드아웃이라든지 아니면 뭐 kream 이용하시면은 정가 이하의 쿠폰을 먹여가지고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그냥 조던 일 탄 그래도 뭔가 핫한 제품을 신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만큼 니즈도 많았지만 발매된 수량도 많았던 그런 좀 수요 공급에 따라서 가격이 정해져서 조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또 이런 모델도 하나 갖고 계시면은 어 그렇게 유행에도 뒤처지지 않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신발을 신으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인스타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뭐 커뮤니티 통해 가지고 이 신발 그냥 연출했을 때 사진 한두 개 정도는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제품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불호보다는 호해줬고요. 그래서 재밌게 잘 신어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뭐 오렌지 포인트의 어떤 신발, 이 제품이 있긴 하지만 또 금이야 오기하는 <laughs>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체제로 한번 열심히 잘 신어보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의 원이또산니는 여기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다음 주에는 제주도에서 아마 영상을 한두 편 정도 만들어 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주도의 어떤 그 푸르른 바닷소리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에게 그만큼 청량감 넘치는 영상과 그리고 청량감 넘치는 사운드로 또 멋진 리뷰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계속해서 덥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관리 잘 유의하시면서 무더운 여름 네, 잘 극복해 나가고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그리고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 우가우가.